지금같이 막 빠른 이런 시대에
특별한 자기만의 상황이 있는 거지.
치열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 애쓰는지를.
해보자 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십 대, 이십 대 분들을 이제 만나게 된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어떤 고민을 나눌 수 있을까 사실 고민을 했었어요. 저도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 찾기가 가장 큰 고민이지 않을까 싶어서 같은 결로 만나서 이야기 나눠보면 저도 이제 그분들의 고민 이해할 수도 있을 것 같고, 큰 도움은 되지 않겠지만 같이 이야기 나누면서 답을 찾아갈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정도의 가능성 하나 가지고 해보자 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저도 아직 계속 전망 찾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같은 질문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보자. 그래서 작업은 굉장히 단순하고 편안하게 작업하면서 마음도 풀어주고 이야기 잘 나눌 수 있게 보기에 집중을 해봤어요. 우리가 기댈 곳이라는 것이 저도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것 같았어요. 저는 어디에 기대어 있는가, 혹은 누가 나에게 기대어져 있는지 떠올랐고, 외롭다고 느끼는 게 어쩌면 많은 자극들 속에 둘러싸여 있으면서도 느껴지는 감정일 테고, 외로움이 부정적인 감정은 아니죠. 혹은 정숙함, 혹은 좀 더 사색하는, 혹은 사유를 더 넓혀가는, 좀 더 내면으로 나를 끌어내게 하는 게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 여러 가지 생각 들게 하는 이야기들이었어요.
이렇게 예술을 경험을 가지고 어, 대화를 나누고 함께 어, 깊은 내용은 아니더라도 우리가 고민하고 있는 내용을 함께 해답을 찾아가는 그런 과정에 대해서 얘기를 들었을 때 참 어, 재밌고 흥미롭다 이런 생각을 가졌어요. 저희가 그냥 얘기만 나누는 것이 아닌 무언가 함께 작업을 해나가는, 결국엔 같이 만들어가는 그런 예술적인 작업들을 한다는 거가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참여자님께서 처음에 같이 나누고 싶었던 얘기가 현재 지금의 큰 일을 앞두고 인간관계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어, 다뤄보고 생각해보고 고민하는 것들이 있다고 하셨는데요. 사실 그 문제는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다 갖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특별한 자기만의 상황이 있는 거지 그건 누구나가 다 같이 고민하고 저 역시도 그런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이라서요. 결국엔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가 중심에 내가 있어야 된다는 부분을 좀 같이 나누고 싶었어요. 새로운 사람과 처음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고 뭔가 예술적인 경험을 한다는 거는 쉽지 않은 일인데 저에게는 굉장히 자극되는 좀 즐거운 일이었던 것 같아요. 누구나 사람과 사람의 어떤 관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데 내가 어떤 새로운 사람을 만났을 때 그 사람과 어떻게 얘기를 풀어가고 어떤 경험들을 하는 거겠구나 이런 것들을 좀 대리 경험을 하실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결과에 대부분 집중하게 되고 과정들은 대부분 못 보잖아요. 근데 바느질은 땀이 다 한 땀 한 땀을 내가 만질 수도 있고 볼 수도 있어서 그게 저한테 좀 힘이 됐거든요. 바느질은 어떤 그렇게 지름길이나 꼼수 같은 게 없어요. 대부분 사람들이 절대적인 시간이 들어가야 되고 노력이 들어가야 되는 걸 아니까 고되고 힘든 거라는 걸 다 아는 작업이라서 그런 걸 내가 할 수 있다는 게 지금같이 막 빠른 이런 시대에 그런 걸 하면 쾌감 같은 게 있거든요. <laughs> 내가 하고 싶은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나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 같은 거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랑 같이 나뭇잎 이렇게 보거나 그런 거는 잘 안 하잖아요. 벌레 먹거나 병든 나뭇잎 하나를 같이 보고 그 과정들을 같이 하는 게 재미있었어요.
짧은 시간이지만 그냥 일상 속에서 그림을 그리고 대화를 하는 그런 과정들이 일상에서의 장, 짧은 어떤 휴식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참가자뿐만 아니라 그 많은 어떤 젊은이들이 있을 텐데요. 그들이 느끼고 있을 공허감, 그리고 이게 확장되면 상실감이 될 수도 있는데 이런 분들이 참 많겠구나. 그런데 또 각자의 일상을 잘 지키면서 뚜벅뚜벅 그 일상을 지켜나가는 그런 젊은이들의 그런 모습들에 대해서 좀 생각해 봤던 것 같아요. 어째 저렇게 다양한 색깔을 보고 다양한 어떤 매체의 감촉을 느끼고 그랬 수 있었을까? 작게라도 이런 경험이 들어간 것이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 참 느끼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요즘에 시대가 좋아졌다라고 말하는 어른들도 많고 어려움이 없는 시대라고도 말하는데 요즘 젊은 세대가 얼마나 고민을 많이 하고 치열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 애쓰는지를 너무 깊이 만나게 된 것 같아요. 제 입장에서는 그분들을 조금 더 존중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